안녕하세요. 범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눈목자 굳힘에서 어, 과거와는 다르게 또 새로운 에이아이 수법이 어, 탄생했습니다. 자, 그 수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뭐 과거에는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제 어, 우하귀 쪽이 눈목자로 굳혀져 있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과거에는 그냥 이렇게 갈라가는 것도 많이 나왔고요. 갈라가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곳을 침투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의 바둑이 많이 나왔죠. 이쪽에서 굳히면 여기를 한 점을 어, 잡는 뭐 그런 바둑도 있고, 이쪽으로 해서 어, 서로 간에 갈 길을 가는 뭐 그런 바둑도 충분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배워볼 수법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렇게 두는 수법도 있었어요, 과거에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이렇게 지키면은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쵸, 이런 식으로 두 칸을 띄는 거를 이제 이용을 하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이, 이런 수법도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두 칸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수법도 있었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다가오는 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덮어 씌워버리면은 그만이거든요. 붙이면은 여기를 이제 끊어야 되는데, 그냥 이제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이어버리면 뭐 이쪽은 이제 뚫리죠. 이쪽은 물론 뚫리지만은 그냥 이렇게 뚫고 <clears throat> 백도 이제 이런 식으로 전개를 했을 때 이렇게 되면 이제 선수도 흑이 뽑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어, 괜찮습니다. 흑보다, 아니 백보다는 흑이 좀 편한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수법은 최근에는 거의 사라졌다고 봐야 돼요. 예. 최근에는 거의 사라졌다고 봐야 되고, 물론 이제 이렇게 두는 사-, 수도 뭐 상황에 따라서는 두어질 수 있지만 어, 많이 두어지진 않는다는 거죠. 자, 이번 시간에 알아볼 수법은 바로 이것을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이 이세돌 구단과 한돌 간의 대결에서 한돌도 이 이세돌 구단이 눈목자로 <clears throat> 붙였을 때 이 한돌도 바로 이쪽으로 이렇게 붙였거든요. 이게 이제 아주 재밌는 수입니다. 과거, 그러니까 에이아이 정석들을 보면 뭐 붙이는 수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 바로바로 반응을 이끌어내는 수. 옛날에는 이렇게 직접적으로 뭔가 좀 하면은 아주 혼나고, 그쵸? 잘못됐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에이아이는 바로바로 붙여버립니다. 자, 이 상황에서 이제 흑이 젖히는 거는, 어, 여기서 백이 느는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처리가 돼서요. 이렇게 뭐 자리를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이제 귀쪽이 이제 뒷맛이 전혀 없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막 백 입장에서는 좀 불만입니다.
그래서 느는 것이 아니라 이제 여기를 젖혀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젖혔을 때 만약에, 어, 이곳을 끊는다면 이때는 늡니다. 어, 늘면 이제 여기를 당연히 이어야겠죠. 뚫리면 안 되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백이, 아, 흑은 이제 여기를 둬야 되고요. 여기서 이제 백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쪽으로 단수치고 이쪽으로 싹 이렇게 돌립니다. 돌려놓고 이쪽을, 어, 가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백이 이곳을 단, 흑이 이곳을 단수치고 뭐 때려내게 된다면 바로 이곳으로 오게 되면서, 어, 백이 우하귀 쪽이 좀 엷다라는 생각도 들지만, 어, 오히려 이렇게 활발하게 빨리빨리 큰 자리를 찾아간다면은 이거는 충분히 백이 좋은 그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이렇게 단수치고 이쪽을 먼저 단수를 치셔야 돼요. 여기 단수치고 이을 때 이쪽까지 싹 돌리고, 네, 날일자로 붙인다는, 아, 걸친다는 거. 이렇게 하면은 백이 조금이라도 더 괜찮다라는 그런 그림이고요. 어, 여기서 이제 그냥 있는 거는 이 자체로 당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뭐 더 이상 교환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그냥 이렇게 있는 거는 조금 싱겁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뭐 해버리면은, 그쵸. 뭐 이렇게 걸친다든지 하면은 이거는 확실히 좀 백이 활발해요. 다 잡는다고 해도 그냥 늘어버리면 되니까 이것도 싱겁고요. 그래서 그냥 있는 거는 좀 그렇고, 결국 이제 흑도 이제 여기를 단수를 하나 칩니다. 보통은 단수를 치고 늘고 여기를 하나 늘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어, 백이 하나 젖히고요. 젖히고 늘 때 늘고, 어, 그 전에 이제 이, 이 정도 타이밍에서 여기를 하나 끊어 놓습니다. 이게 또 재밌어요. 네, 여기가 재밌습니다. 여기를 두면 이제 하나, 여기를 하나 교환을 시켜 놓는 거예요. 이 이유가 뭐냐면, 여기를 이제 이, 막고 이 상황에서 이걸 젖혔을 때, 이 끊었을 때 경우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이 되기 전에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제 교환이 되겠죠. 뭐 이렇게 교환이 됐다고 보면, 뭐 이렇게 교환이 됐다고 볼까요? 근데 이렇게 두면 이제 여기가 이제 선수가 들으니까 이렇게 두는 게 조금이라도 좋겠죠. 어, 흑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젖혔을 때 이게, 이걸 이렇게 해서 뭐 싸우고 싶은데 여기 붙이는 수가 참 재밌습니다. 이게 지금 잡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를. 이게 뭐 이렇게 단수 치고 이런 게 안 됩니다. 여기가 이제 단수로다가, 어, 듣기 때문에 아예 지금은 다 살아나가 버려요. 그래서 이걸 잡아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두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젖혀서 뭔가 두기 시작하면은, 그러니까 너무 알기 쉽게 살죠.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만 둬도 이제 안에서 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살아버리면은, 어, 흑이 집 부족입니다. 백은 약한 돌이 전혀 없고, 흑은 이제 이 하변 쪽에서 집을 너무 많이 뺏겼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백이 상당히 만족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여기서 젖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하나 끊어 놓는 게 아마 그 이세돌 구단과 한돌간의 대국에서도 요 끊어 하나 끊어 놓았습니다. 이 상황에서.
그쵸. 이렇게 하나 끊어놓는 게 포인트예요. 여기서 이걸 두고, 그럼 젖히지를 못하죠. 흑은 끊는 게 있으니까 나와야 되는데, 그때 변 쪽을 벌려 나간다면은, 어, 이거는 이제 백이 약간이라도 좀 좋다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약간 뭐 많이 좋은 건 아니고, 그러니까 거의 비슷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마-, 많이 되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밑으로 젖히는 건 하여튼 여기를 젖히면 되고요. 오히려 이건 쉬워요. 근데 약간 위로 젖혔을 때가 백도 조금 그 고민이 되는 게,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위로 젖히면 이렇게 그냥 늘면은 될 것 같은데, 여기를 두고 이제 이쪽을 나오니까 뭐 백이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두면은 그냥 이렇게 넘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은 의외로 백이 한 게 없죠. 그쵸? 그렇다고 이제 여기서 뭐 차단하자고 이렇게 두면은 또 이제 이런 식으로 더 가지고서 그냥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백이 그냥 백은 곰마고 흑은 뭐 하변 쪽도 그렇게 심하게 공격당할 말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이 좀 활발하죠. 아무래도. 그래서 백 같은 경우에는 이 상황에서 뭐 이렇게 느는 것도 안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막는 것도 이제 여기 막아버리면은 이게 지금 말이 안 되고, 결국에는 이제 삼, 삼 쪽으로 젖혀야 됩니다. 삼, 삼으로 젖혀야 되는데, 어, 흑이 이제 여기를 당연히 끊어오겠죠. 끊어왔을 때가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 이제 아까 모양하고 좀 비슷하다고 해서 그냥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서 버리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 지금 하나가 끊겨 있기 때문에 뭐 그냥 여기서 잡을 수도 있고요. 이거는 아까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어, 아까는 이쪽에 약점이 없었지만 뭐 지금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에 또 약점이 생기고, 그리고 지금 귀 쪽에 한 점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집으로도 큰 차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시면 안 되고, 결국에는 이제 여기서 이 상황에서 끊어야 됩니다. 뭐 끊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끊고 이 상황에서 끊고 여기를 둘 때 이제 여기를 하나 단수를 쳐야죠. 그쵸? 그러면 이제 여기를 둬야 되는데 그때 이제 이쪽을 둡니다. 이쪽을 하나 끊어 잡죠. 어, 배, 흑이, 어, 흑이 끊어 잡을 때 백은 이제 여기를 젖힙니다. 흑이 이제 이쪽을 단수 치는 거는 여기가 단수가 됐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못 단수 칩니다. 그래서 흑도 이제 여기를, 어, 젖혀놔야죠. 하변 쪽 흑세점도 관계가 있으니까. 여기서 중요한 게 흑이 그냥, 아, 백이 여기서 한 번 더 젖혀요. 이거의 의미는 이거죠. 여기를 단수 쳐봤자 어차피 단수다. 그럼 때리면 이쪽 때리면은 이거는 백이 충분히 할 만하다. 물론 이제 그 전에 여기 교환을 한 다음에 때리겠죠. 이러면은 백이 이거는 좋죠. 이 두 점 때, 빵 때림이. 그래서 흑도 이제 그렇게는 못 두고 결국에는 이제 여기를 이어야 돼요. 그럼 여기를 이으면은 이제 여기를 하나 잇고요. 때리고 이제 여기까지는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교환하고 때릴 때 지키는 뭐 요 정도 그림이 이제 보통 많이 나옵니다, 최근에. 예, 그래서 요 상황을 조금 잘 알아놓으셔야 돼요. 이게 조금 헷갈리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젖혔을 때 여기를 뒀을 때 이쪽으로 하나 끊어 놓고요. 그쵸? 여기서 이거 단수를 칩니다. 그럼 이제 이게 축이 되니까 안 둘 수가 없잖아요. 예, 축이 되니까 안 둘 수가 없는데, 그때 이제 이 상황에서 여기를 하나 끊어놔야겠죠. 벽도 당연히 이쪽으로 하나 끊어놔야 되는데, 그때 바로 단수 치는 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젖혀, 이건 이제 악수교환이에요, 어찌 보면은. 그래서 이제 여기를 두고 그 다음에 흑이 이제 여기를 둘 때 같이 한번 되젖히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이게 조금, 이게 약점이 너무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쪽으로 끊어도 이게 뒤쪽으로 끊어서 세 점이 잡히고, 그쵸? 이으면 축으로 잡혀서 안 되고, 이런 걸 좀 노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이으면 이것을 두고 가볍게 때려낼 때 하나 지켜놓는다든지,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도 지킬 수 있고요. 이렇게 뭐 지킨다든지 해서 요렇게 두면은 이제 비슷비슷합니다. 이것도 역시 흑백 간에 비슷하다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겠고요. 어제 이제 나온 그 장면을 다시 한번 보자면, 그 이세돌 구단과 한돌 간의 대국을 보자면, 어, 그쵸. 이 상황이죠. 여기에서 이제 이세돌 구단이 이쪽을 하나 걸쳤죠. 걸치고 이걸 가니까, 이걸 가니까 한돌이 바로 붙였습니다. 한돌도 지금 여기를 바로 붙인 모습이고, 이 상황에서 재밌는 게, 원래는 아까는 이제 제가 여기 젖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아예 손을 뺐어요. 근데 이게 가능한 게 약간은 이 화점과 소목 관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다음 일감은 이제 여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이게 지금 소목 쪽이다 보니까 이렇게 눌러갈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쵸? 뭐 이렇게 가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어, 이렇게 되면은 이게 지금 두 점이 또 잡힐 그런 위험이 있고요. 결국에는 이런 상황에서, 어, 그러니까 지금 상변 쪽이 이렇게 두터워지면 나중에 이제 이렇게 가면은 요 한 점 잡은 게 별게 없어요. 물론 이제 우, 아, 좌상귀 쪽이 두텁기는 하지만. 그래서 이제 한돌이, 어, 너 이거 단수 치려면 쳐라. 난 여기 덮겠다. 근데 만약에 이게 아까와 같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화점이고, 그쵸. 이제 이런 상황이었다 가정을 해보면, 이제 여기서 만약에 갔으면 아마 한돌이 받았을 겁니다. 왜냐면 지금 상황은 조금 다른 게 이제 여기서 이제 이걸 둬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를 붙이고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처리가 됐다고 보면 아까보다는 조금 더, 그쵸, 상변 쪽에 압박감이 좀 떨어지죠. 이거는 왜 그러냐면 언제라도 여기가 선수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한 점 잡힌 게 되게 크잖아요. 그러니까 그 차이도 약간은 있어요. 예, 물론 큰 차이는 아닌데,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손을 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붙여놓고 손 빼는 거죠. 어, 물론 화점에서도 손을 뺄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약간 떨어진다. 그 압박감이.
뭐 이쪽으로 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둘 수도 있고, 어, 아니면은 이제 이쪽으로 둔다고 손 치더라도 이게 지금 이게 항상 선수, 어, 넘어갔을 때 이거 잡고 이제 뭐, 어, 백이 다른 데 두면은 흑이 이제 여기가 오는 게 이제 항상 흑이 좀 걸리니까 넘어가는 게 있으니까 이 장면이 좀 아픕니다. 백 입장에서도. 그래서 어, 화점일 때는 손을 안 빼는 게 좀 좋고요. 근데 이제 실전에서는 이쪽이 소목이었죠. 이쪽이 이제 소목이고 이렇게 양소목을 두고 손을 빼니까 이제 이 상황이었기 때문에 여기를 젖히지 않고 바로 지금은 이제 이렇게 덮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둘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한돌이 이렇게 뒀다, 뒀다는 것까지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이제 소목에서 어떤 눈목자 굳힘에서 뭐 프로대국에서도 많이 나오고 상당히 좀 간단하면서도 어, 효과가 아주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은 상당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